네, 제천단양 이후삼입니다. 우리 법무부 장관님 짧게 좀 여쭙게요. 아까 말씀하시는 중에 그 피의사실 공표가 좀 뭐 많이 있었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주셨어요.
네.
어, 지금까지 이 법에 적용이 돼서 기소가 된 사건이 있었나요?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네. 공표는 되고 있는데 왜 이 법 적용이 돼서 기소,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천구십오 년 그 전산화 이후에 한 건도 기소된 건이 없고 관련해서 오백오십일 건이 어, 그 신고가 됐는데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대법원에서 민사 판결 하나 딱 있더라고요.
네. 네.
민사소송. 이게 법은 있는데 아까 장관님 말씀하신 대로 보면 또 공표가 되고 있는데 여태 지금 이십 년 넘도록 이 법 적용이 한 번도 안 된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피의사실 공표의 그 주체가 수사기관 아닙니까? 수사기관이 이 행위의 그 주체가 되고 있고 또 기소권도 검찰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법 적용에 있어서 소극적이고 또 이 검찰 등 이 수사기관이 이 피의사실 공표를 통해서 나름의 그 수사 목적을 달성하고자 하는 그런 그 폐단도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 결과로 이 지금 이 법 적용이 대단히 소극적이었던 것으로 볼 수밖에 없고요. 그런 점에서 이것은 다른 대책이 마련되지 않으면은 결국 사문화된 조문으로 계속 남아있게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총리님 좀 여쭙겠습니다.
예.
어, 지역에서 국회의원도 오래 하셨고 그래서 아마 그 제가 지금 쭉 드리는 질문에 대해서 많이 또 공감도 하실 거고 또 그렇지 않은 것도 좀 있을 텐데요.
예.
제가 편하게 좀 몇 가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그 지난번 선거 때 사실은 제가 이제 우리 유권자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노무현 정부에서 추진돼 왔다가 이명박 박근혜 정권을 통해서 중단된 이 국가균형 발전 정책이 어, 문재인 대통령 정부에서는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그런 정책으로 어, 진행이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같은 지방의 소도시들이 그간의 경제성이라든가 접근성 뭐 이런 등등으로 인해서 어, 지난 십 년간 소외받아왔던 이 과거가 이제는 앞으로 어, 새로운 우리의 그 성장 동력, 발전 동력을 만들어 나가는 좋은 계기가 될 것이다라고 많은 유권자들한테 약속을 한 바 있습니다. 어, 일 년이 지난 지금 상황이 어, 나아졌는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오늘 올 팔월에 그 지역을 쭉 다니면서 유권자들한테 들었던 질문들을, 민원들을 한번 쭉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이것은 뭐 비단 저희 제 지역구 문제뿐만이 아니라 지금 전국의 그 소몰 위험군 중소지방도시가 공통적으로 안고 있는 이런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일 큰, 제일 큰 문제가 병원 져달라는 얘기랑 인구 좀 늘려달라고 합니다. 어머니, 제가 인구를 <laughs> 어떻게 늘립니까? 그럼 대기업 유치를 해달라고 합니다. 어, 대기업이 이익이 창출이 돼야 지역에 오지 이익이 안 나는데 여기를 어떻게 옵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답답해서 그래요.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단양군 같은 경우는 인구가 삼만입니다. 어, 근데 한 해에 관광객이 천만이 다녀가는 아주 관광의 명소입니다. 여섯 시가 지나면 문 여는 병원이 없습니다. 어, 작년 통계는 아직 안 나와 있는데요. 어, 재작년에 보면 응급 심정지 환자가 사십육 명이 발생을 했는데 사십오 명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응급 상황이 발생을 하면 그냥 돌아가신다는 얘기입니다. 이분들이 이제 병원을 져달라는 얘기를 참 많이 합니다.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작년에 어, 기재부와 우리 복지부의 노력으로 어, 보건소를 어, 보건의료원으로 이렇게 어, 해서 이제 예산을 어, 편성을 했습니다. 이 과정에 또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신축이 아니라 증축이라서 일정 이상에게 어, 국비가 지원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분들은 이 생명의 문제와 관련된 일인데 정부의 행정 절차가 이것을 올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올해 안에 어, 마무리할 수 없는 그런 아직 그, 그런 이 절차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또 하나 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저희 지역은 국립공원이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 소백산 그리고 월악산 두 개가 있는데요. 어, 계곡을 좀 이렇게 다녀봅니다. 보면 계곡이 미끄러워서 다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오폐수 시설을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게 기본계획에 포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내년 예산에 반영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천십구 년도에 이분들이 저한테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아유, 큰 비가 한번 와가지고 계곡을 한번 쓸어야 될 텐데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아이를 데리고 계곡을 들어가 보니까 미끌해서 저 다닐 수가 없습니다. 오폐수 시설이 안 돼 있는 겁니다. 국립공원 그 맑은 계곡에, 거기는 국립공원 관리공단에서 하는 야영장도 있고 각종 시설들이, 합법적인 시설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폐수 시설이 안 돼 있습니다. 계곡이 망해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지역에 어떻게 좀 살아보려고 각종 또 공모사업에 이렇게 신청을 합니다. 정부에서 뭐 크고 작은 공모사업들을 쭉 진행을 합니다. 근데 아직도 여전히, 어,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 가지 이유로 매번 배제되기 일수입니다. 지난번, 어, 대통령 선거 당시에 대통령께서 공약했던 저희 지역 놓고 보면, 어, 천연물 종합산업단지를 조성해서 제천의 미래의 뭐 이 새로운 성장의 동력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하신 바 있습니다. 근데 정부 측과 협의하는 과정에서 참 어렵습니다. 너무 까다롭고 너무 이렇게 이 사실은 이 아까 이제 우리 동료 의원께서 뭐 천명 의병 이런 얘기 하시는데 너무 부럽습니다. 저희들은. 먹고 사는 문제와 관련해서 아주 천박한 수준의 주장과 요구를 하고 있는데요. 정부의 각종 이러저러한 규제와 이 정책들 때문에 이게 진행이 참 어렵습니다. 도시가스 보급률이, 어, 전국 평균이 팔십일 퍼센트인데요. 저희 단양은 십일 퍼센트, 제천은 사십구 퍼센트 그랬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총리님, 이거는 이제 저희 지역을 예로 드는 거지 아마도, 어, 지방의 중소도시 똑같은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냉난방비가 서울의 그 대도시에 있는 분들보다 훨씬 많이 들어갑니다. 뭐 재정 자립도 뭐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뭐 그런 얘기 굳이 제가 안 해도 아마 총리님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어, 이게 좀 오늘 제가 지금까지 계속 받아온 민원들을 좀 말씀드린 겁니다. 심지어 어느 동네 어르신들은 목욕탕을 좀 져줬으면 좋겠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목욕탕을 짓는 것도 이게 시사문지, 도사문지, 국가사문지 이 논쟁을 하면서, 하면서 여태, 어, 십 년 넘게 아직도, 어, 사업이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곳들이 몇 군데 있습니다. 뭐 이렇게 거창하게 뭘 해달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지금까지 제가 쭉 이렇게 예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또 어떤 민원이 있냐면요. 온 동네가 태양광입니다. 태양광 좀 막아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쓰레기 매립장, 지정 폐기물 매립장, 이거 좀 막아주세요 합니다. 목욕탕 짓는 건 이렇게 어려운데 왜 이런 거 들어오는 건 이렇게 쉽게 쉽게 들어오냐라고 또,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혐오시설들은 계속 이런 작은 지방의 중소도시들로 이렇게 집중이 됩니다.
이런 현상들에 대해서 아마도 뭐 저보다 총리님께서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네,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에, 여기 에, 대충 일곱 가지 정도를 예시를 해주셨습니다. 에, 그 가운데 에, 절반쯤은 중앙정부의 업무인 것 같고요. 절반쯤은 지자체가 할 일입니다. 응급병원은 우리 보건복지부가 에, 어, 누구든 몇 킬로미터 이내에 응급병원이 있도록 한다 하는 그런 중장기 계획을 가지고 확충해 가고 있을 것입니다. 좀 이따 보건복지부에 설명을 추가로 드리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곡의 오폐수 처리 문제는 이건 시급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것 또한 중앙정부가 해야 될 일입니다. 국립공원에 관계되는 일이기 때문에요. 어, 관계부처가 이것도 어, 에, 준비를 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모사업 배제는 에, 어떤 제도의 맹점이 있을 겁니다. 많이 보완한다고 합니다만은 어, 무슨 경제성을 우선으로 한다든가 각종 기준이 에, 취약지역, 과소, 인구 과소 지역이 오히려 어렵게 돼 있는 그런 맹점이 있을 겁니다. 어, 저희들 나름대로는 보완한다고 합니다만은 좀 더 어, 정작 필요한데 도움이 더 가도록 더 보강을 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면 음, 균형 발전이나 취약도를 더 많이 예, 감안한다든가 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도시가스 보급은 지자체에서 조금 더 노력을 해서요, 같이 해, 할 필요가 있고요. 목욕탕, 태양광, 쓰레기 매립장, 이건 지자체들이 뛰어야 됩니다. 제가 어, 지방자치단체 일을 해봤는데요. 면단위 목욕탕 설치를 쭉 계속 하다가 온 적이 있습니다. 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어, 그때 몇 년 전이니까 지금은 좀 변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에, 어르신 한 분에 이천 원씩 받았는데 어르신들이 오히려 값을 올리라고, 비용을 올리라고 그래서 아니 왜요? 그랬더니 이렇게 싸게 받다가 적자 나면 문 닫을 것 아니냐. 그러니까 좀 비싸게 받더라도 오래오래 이 목욕탕을 유지해달라. 돈을 더 낼 용의가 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신 게 있었습니다. 굉장히 필요로 하시고요. 태양광은 그 규모에 따라서 작은 것은 기초단체, 큰 것은 광역단체가 인허가권을 갖고 있는데요. 요즘에 주민들의 민원이 많아서 조금 인허가가 좀 까다로워지고 있을 겁니다만은 그건 지자체가 좀 들여다볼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쓰레기 매립장 경우에 좀 따라 다르겠는데요. 아마도 단양 정도면 지자체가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것도 한번 관계부처가 혹시 어, 제 예, 답변에 보충할 거 있으면 조금 보충 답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 여기 총리님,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의 요지는 이런 이런 일들이 참 이렇게 지금 아직도 지방의 소도시에서는 지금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네.
그래서 지방 그 국가 균형 발전 정책이 이제 좀 국민의 삶과 직결된 부분의 영역까지도 조금 그 세세하게 좀 살펴봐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취지에서 제가 길게 좀 말씀을 좀 드린 겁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지금까지 어쨌든 뭐 혁신도시 중심의 이러저런 정책들이 좀 진행되어 왔는데요.
예.
어, 이것이 어, 실제 어, 지역의 이 소도시에 계시는 삶의 문제와 지금 직결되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 정부에서 조금 좀 천착을 해서 그 앞으로 정책을 결정하고 시행하는데 어, 좀 참고하고 좀 어, 적극적으로 좀 노력을 해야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한번 조금 푸념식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본 건데요.
예. 예. 아, 예. 네, 유념하겠습니다.
어, 이게 지금 우리 지역의 지방 소도시들의 현실입니다.
그, 네, 그 균형 발전 정책이 예, 과거 참여정부의 무슨 혁신도시라든가 이렇게 그냥 파격적이지는 못할 겁니다만 그래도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예타면제를 대대적으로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 또한 에, 주민들의 삶에 가까이에 도움을 드리는 것이라기보다는 큰 안목에서의 지역의 오랜 숙원을 풀어드리는 그것이었거든요. 그래서 에, 이후삼 의원님 말씀하신 주민들의 삶에 가까운 어, 그런 도움은 도움을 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생활 에스오씨 어, 이걸 하고는 있는데 어, 그리고 지역 재생 사업이라든가 이것 또한 일정한 한계가 있을 거예요. 근데 에, 몇 가지 정책이 모든 걸 다 해결할 수는 없고요. 그런 걸 시행해 가면서 그 사각지대나 빈틈이 없는가 좀 더 세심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이 많지 않아서 그래서 어쨌든 제가 그 어, 지난 그 특례군 관련해서 법안 발의를 했습니다.
네, 네.
지금 백만 이상, 오십만 이상은 특례시에 대한 규정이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라도 그 소멸 위험에 있는 소도시들을 좀 보호해야 되겠다는 측면에서, 근데 이게 논의가 잘 진행이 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리님께서는 각별하게 살펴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행정안전부와 상의를 하겠습니다.
네. 우리 방통위원장님, 그 이비에스를 제가 즐겨봅니다. 왜냐하면 제 아이가 지금 네 살이라 그 어쩔 수 없이 이제 아이를 자꾸 이렇게 보는데요. 광고가 너무 많습니다. 제일 마음, 마음이 아픈 게 뭐냐, 아빠 저거 나 저거 갖고 싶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 지금 우리나라 젊은 청년들이 그 장난감 광고, 먹는 광고가 나오면 청년들 지금 먹고 살기 어렵다고 정부에서 되게 정책을 펴고 막 하는데요. 공영
예, 저희도 그런 문제를 인식하고 있는데요. 뭐 선정적이거나 폭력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만 광고가 너무 많다든지 하는 것은 그걸 제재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제 어, 그러려면 수신료를 올려서 지원을 좀 더 해줘야 되는데 수신료 올리는 것이 무지하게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하여튼 어, 여가부나 어, 과기부 이런 데와 좀 상의를 해서 가급적이면 어린이 방송 프로그램에서 광고를 줄이도록 줄여나가도록 그렇게 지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정유섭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